아, 얘도 슈리커 당했구나. 내가 그거, 어, 아, 슈리커를 찾게 되면은 너는 그게 Divine Order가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섬, 섬에서 슈리커로 막혀 있는 부분은 걔네가 공개하길 꺼려하는 그런 걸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어, 이거 그러면 뭐 어떻게 나 이거 purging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왜요?
아, 이거 죽여주자고 얘기하는 건가 봐요. 잠시만요. 아니, 너 purging wand 있잖아. 어? 어, 이건 근데 소스 포인트 빨아내는 건데? 이걸면 이제 죽지 않을까? 어, bless 써봐야겠다. 안 되네.
안 되는데요?
어, purge하면 죽을 것 같은데? 이게 슈리커를 한다고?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음...
어떡하지? 진짜 죽여줘야 되나?
어, 뭐지? 여기 누구, 누구 있는 건가?
얘도 시커구나.
뭐가 안 뜨는데?
죽여야겠다.
어, 여기 뭐 새끼곰 있어요.
아, 방법이 없는 거야. 어, 어, 저, 저 어느 사이에 뭐라, 어디로 가신 건지. <laughs>
여기, 여기. 새끼곰이랑 아래는 돼지 한 마리 있어요.
어, 그 돼지, 그 돼지 아닐까요? 어디 있죠? 아, 어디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거 여기라고 하면 몰라서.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저 있는데요.
제가 거기 와, 고- 있는 대로 왔는데, 아, 올라가 계시구나.
확대, 확대. 아니, 아니, 아니요. 저 밑에 있다니까요? 저 안 보이세요? 여기 있다니까요? 여기? 제 앞에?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슬퍼 보인다고?
왜, 무슨 일인데.
The cub stifles a sob.
I want my mum.
엄마를, 엄마가 찾고 싶대요.
아이고.
헐. <laughs> 세상은 잔혹한 법이야. 이제 너가, 너, 이제 너가 <laughs> 그 정도는 알아야 하지 않겠니?
혼자 살아야 된다고?
돼지는 어디 있어요?
돼지는 밑에 저기 다른 길 아래쪽에 있어요.
어떻게 생겼어?
Blinks, sniffles.
Like me, I guess.
자기처럼 생겼다고.
너같이 생겼어?
You seen her, mister?
내가 봤냐고? 아, 아, 오다 공 죽었지?
아!
아, 그검인가 보다. 좋됐다. 아, 오다가 죽었지? 걘가 보다.
뭐라 그러지? <laughs>
음. 아, 그리고 시체, 시체 발견하잖아요. 글로 가면은.
그니까요. 어, 어떡하지? 아, 근데 나머지 두 개는 똑같이 거짓말하는 건데, 하나는 거짓말하는 거고, 하나는 진실대로 얘기해서 엄마가 어딘지 가르쳐주고, 하나는 그녀가 죽은 것까지.
그냥 죽었다고 이야기해요. 네. 죽었다고 이야기해줘야죠.
네.
Panic and sorrow fight for position on the cub's face. It fights hard not to cry.
어, 안 돼.
운다.
울음을 참고 있대요.
No. Oh no, not my mum. I'll go find her. Mum, I'm coming!
The grief-stricken cub hurries off.
안 돼. 따라가겠다. 돼지는 어딨죠?
따라가 보죠. 돼지는 저 아래쪽에 있어요. 해변가 쪽. 내려가는 길에. 일단 따라가 보죠.
곰이요?
네.
곰 어디 갔지?
여기, 여기.
아, 너무 천천히 가네. 좀 빨리 갈 수 없니?
아, 너무 천천히 갔는데.
<laughs> 좀 빨리 좀 갈래? 아니, 나 같으면 보고 싶어서 뛰어가겠다.
<laughs> 그니까요.
불효자구만. 쳤니? 아니, 뭐지? 왜 이렇게 느려? 엄마 생각보다 멀리 있어요. 그런 속도로 가면 한참 걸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죽어 있잖아요. 저,
아, 그러네. 헐. 이번에 사이어를 해봐야겠다. 셀 해봐야겠다. 나 어디 가냐? <laughs> 돌아오네.
슬픔 가득하네요.
어, 끝났나?
네, 끝난 것 같아요. 돼지는 이쪽에 있습니다.
헐, 어떡해. 이거 끝인가?
끝이죠, 뭐.
음, 가슴 아프네.
어, 근데 돼지가 아니라 이름이 있는데요? 페더?
엄마 갈비뼈, 엄마, 엄마 갈비뼈 아들이 보는 앞에서 뺏어야겠다.
잔인한 사람.
자, 친구야, 너의 엄마의 일부야.
<laughs> 던지는 것 봐. 갈비 던지는 것 봐. 와.
<laughs>
어, 울어, 심지어.
맛있게 먹어.
일로 오세요. 와, 진짜 잔인하다. 엄마 곰 갈비를 저렇게 애한테.
농담입니다. 아시죠? 이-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저기, 진짜 잔인하네요. 갈비 뜯어가지고 애한테 줘.
어, 돼지네.
어, 뭐야, 불타는 돼지 어- 업데이트 됐는데요?
내가 너 구해. 네, 걔가 퀘스트 준행인 것 같아요. 저희 알아보네요.
아,
다시 봐서 반갑다, 야.
Feeling is mutual. I can't tell you how grateful I am for your kindness. Now I'm just trying to get used to life as a pig. It's not so easy.
이 뒤엔 뭐가 있지?
I never did enjoy truffles.
그래?
<gasps>
어쩌다가 저주에 걸렸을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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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여기 드래곤 잠들어 있는데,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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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묶어놨네? 와, 이거 토템 부수면은 되는 건가?
잠시만요.
와, 구속됐어.
혼자 뭐 하시는 거죠?
아, 그 앞에 드래곤 있거든요? 엄청 커요.
네.
엄청 크고 구속되어 있어요.
네.
와, 이거 엘더스크롤 스카이림 드래곤 뺨치는데?
아, 진짜요?
체력이 육백에 마망이 칠백삼십칠이에요. 와.
와, 이 상태로 브라코스 렉스한테 심판받으러 갔다가 그 저주를 받은 거구나.
The results were horrifying. A double curse turned me into pigs and set aflame for eternity.
아, 괜히, 아, 원래 사람이었대요. 얘네가.
I like not being
아,
돼지로 변해서
on fire, so I don't want to
사람이었는데,
영원히, 영원히 불붙어 있도록 그 심판을 받은 거였고, 오래된 너희들 농장으로 돌아갈 방법이 없을까?
too much about the pig part. Not sure.
아, 아, 옛날, 옛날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I prayed to Amadia, but she offers no answers.
아마디아한테 기도했지만 방법이 없었어?
음,
어? 아마디아의 생추어리를 알려준다.
Really? Hmm. There must be a shrine there. If anyone can restore me to my previous wizardly self, it's Amadia.
그래. 너의 옛날 모습으로 돌려줄 수 있을 거야.
I'm so grateful for this news.
그래, 아마디한테 가.
그래.
어, 간다. 어, 가볼까요?
어, 퀘스트 업데이트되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더 들어, 어차피 얘도 좀 걸릴 거 아니에요?
예.
가는 길이.
아, 그럼 아마디 하면은 그 캠프에 간다는 건가? 거기 가 있겠죠? 어, 아닌데 얘 어디로 가요?
네. 뭐지? 왜 위로, 어디로 가?
위로 가는데? 어디 가?
Waypoint 찍고 가려 그러니?
어, 뭐야? 어, 어, waypoint 찍고 가.
어? 어, 진짜네? 사라졌네? 뭐야?
잠깐만요. 저 거기 가볼게요.
워프 대신이야? <laughs> 아니, 이거, 뭐지? 여기 구십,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인가?
Smoke, blood, and carnage.
아, waypoint네, 여기.
Magisters didn't spare a single seat.
저 아마디한테 가보겠습니다.
진짜.
어, 여기 돼지 온다. 아닌데? 아, 가레스인데? 돼지 안 오는데요?
아, 가레스랑 돼지랑 헷갈리셨나요?
아니, 저거 연기 때문에 안 보였어요. 돼지 어디 갔냐?
아, 얘는 블레스 해줘봤자 소용없구나.
어, 돼지 여기 있다. 어, 근데 아마디한테 안 가는데요? 왜지? 이판으로 대화해볼까?
어, 얘네 너무 괴로워하네.
Oh, well, hello there.
어떡하지, 얘네? 얘네를,
Nice to meet you. How's your Day been?
purge 한다면 얘네 소스를 빨아내서 죽이는 건데.
No, it's been quite a day. Now I'm just trying to get used to life as a pig. It's not such a simple...
죽여야겠다.
I miss being a wizard. Well, I can trace it all back. A few of us, the results were horrifying.
아마 죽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I prayed to Amadia, do you suppose?
우선은 용, 용 어디 있어요? 용 어디서 보셨어요?
Well, I guess it couldn't hurt. At the very...
용 어디서 보셨어요?
It's quite beautiful.
용 그 돼지 뒤에 있어요.
I prayed to Amadia. Oh, you. Amadia.
돼지 뒤에요?
네, 아, 지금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있나 봐요. 기도만 하고 있나 봐요.
아, 이루어지진 않아요?
네, 이루어지진 않고 기도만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대요. 지금 이 삶, 지금 <laughs> 어쩔 수 없이.
아, 본 토템에 이렇게 묶여있는 애 얘가 드래곤인가요?
네네네.
없네. 뭐지 얘? 왜 이렇게 돼 있을까?
대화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가볼게요. 신기방기한데요?
Frozen ground in the middle of a
와씨.
얼음 드래곤이네.
swamp. What's going on?
무슨 일일까? 진짜 오, 궁금하긴 하다. lizard로 변해서 가볼까? 아, 마스크 제라마님이 갖고 계시구나.
어, lizard 뭐 이거 드릴까요?
Winter dragon.
빌려드릴까요?
어, winter dragon이래요.
What on earth is
음.
일로 와봐. 야,
어, 퍼지 드래곤? 대화가 안 되네요.
그러게요. 아, purged dragon. 아, purge dragon이 아니고 그 이렇게 속박당한 뭐야 뭐라 그러지 이런 걸 정화당한 용이라고 나오거든요.
아,
아, 여기 두 기둥에 연결돼 있어서
어, 여기 또 waypoint 있는데? 여기 뭐지?
어, 이 기둥을 어떻게 부셔야 됐을까?
어, 여기 또 동굴 있다.
아, 이렇게 해서 일부러 잡아둔 거란 말이지? 페팔로 대화는 되는데 지금 입이 보시면 체인으로 묶여 있어서 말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초기님, 네.
아, 저희 그러고 보니까 어, 뭐야?
아, 미끄러지셨어요.
네.
저희 여기 동굴 탐험해보죠. 이쪽에 동굴이 있습니다.
아, 네. 그 저희 그러고 보니까 오면서 대화 타이밍 다 놓쳐서 다 날라갔잖아요.
예.
그 뭘 얘기하려고 그랬을까요? <laughs> 저희 중요한 거 놓친 거 아니에요?
아까 제가 하나 들은 거는 뭐 매지스터가 뭐 되게 잔혹하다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그거, 저거 애들 매달아 놓은 거 보고.
아, 아, 저희 느낌표 뜨는 거 얘기를 못 했잖아요.
아까 그 느낌표 뜨는 거 초기님 대화 도중에 제가 먼저 봤어요.
계속.
사라지기 전에 하나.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뭐 매지스터 쟤네들 나빴다 이런 얘기하고 있었어요.
어, waypoint 나왔네요. 여기 뭐지?
그러니까 여기 조사해봅시다. 여기 동굴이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지역 이름이,
드래곤 비치 아닌가?
어, 드래곤, 드래곤의 해변?
가, 가봅시다.
음, 저희 근데 마을 먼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저 안쪽이 마을인 것 같은데.
이거 함정이 뭐 이렇게 많아요?
네, 이거 뭔가 퀘스트가 있으면 먼저 여기 올, 와야 될 목적을 알아내면 되지 않을까.
What's this? It looks strange.
함정부터 차근차근씩, 아, 차근차근 못하네.
What's this? It looks strange.
아, 뭐하니?
어, 어,
아,
What's this? It looks strange.
오,
오, 예.
일부러 하신 거죠?
아, 이판이 발, 아, 일부러 하신 거죠?
아, 아, 함정이 많구나.
아, 잠깐만요.
나 갇혔다.
네, 비 좀 뿌리, 뿌릴게요. 아, 오케이. 비 뿌리면 바로 꺼지거든요.
어, 피피. 피피.
아, 이거, 그, 초기님이 주신 스크롤이에요, 이거.
What's this? It looks strange.
아, 크로 쓰시는 거예요?
아, 아, 그, 그 마법사,
아, 어, 저, 저, 저.
Are my eyes fooling me?
마법사.
어, Poison Cloud는 이건 불 붙여. 아, 여기 함정이구나. 저, 저기 함정이 있네요.
Are my eyes fooling me?
됐다, 됐다. 됐다. 뭐야?
뭐가 있나요?
아니요, 없- 없고요. 왜 없을까? 오, 절로 가면 뭐지?
장미?
장미, 장미. 어?
장미인데, 어, 뭐야.
아, 장미, 장미 들었는데? 장미? 장미? 장미가 누가 어디서 들었지? 장미 들었는데? 장미 어디서 들었지? 씨발, 누가 난 분명 장미 얘기했는데?
장미? 장미?
아, 아, 얘기했는데 어디 누가 장미 얘기했는데? 뭐지? 아, 씨발 기억이 안 난다. 아, 로즈 아니고요. 동물, 케팔로 쥐인가 쥐 한 마리한테 얘기 물었더니 이, 이 섬의 남동쪽 끝에 검은 장미가 뭐, 뭐 검은 장미 얘기를 했는데 아, 그거 어디다 쓰는지 얘기를 했는데 그 로그에 안 적히거든요.
음,
로그에 안 적히더라고요. 뭔가 엄청 막 비밀같이 얘기해서 잘 기억해두라 그랬는데 까먹었.
Not picking that up.
일단 가볼까요?
네.
장미꽃 제가 하나 먹겠습니다.
What is this place?
붉은 장미를 얘기했, 아, 아, 그 검은 장미가
아유.
아, 제가 채팅창에 안 떠 있어서 어차피 못 봐요. 아, 장미 얘기를 하긴 했어요, 근데 확실히 기억납니다.
어, 저기 마녀가 있는데요?
아, 진짜요? 그러네. 아이고. 아, 벨라마님인 줄 알고 모르고 그냥 만났어요.
The woman turns to you, bitten lips parting into a grin. She tucks a small bunch of black-red roses into a leather strap across her left hip and, preparing to
어, 손을 준다고?
약간 그 개 느낌이지 않을까요?
curtsy, offers you a hand.
배트맨 나오는
포이즌 아이비?
아이비, 아이비. 네.
손을 잡, 그러니까요.
손을 저한테 손을 내밀라 그래서 주지 뭐.
She lowers herself slowly, deeply, Holding your gaze. Her hand is slight and warm, her touch delicate. As she rises up to her full height, the stench of death and excrement assaults you.
뭐야?
냄새 난다고요?
뭐 죽음의 말 같은 거였니?
뭐야, 뭐야.
Stench of Death가 뭐야? Stench가 뭐지? 어, 단, 간단해 보이는 단어인데 모르겠네.
그러니까 죽음, 죽음과 뭐, 뭐 배설물? 뭔가 악취.
아, 어쩔 수 한 거 보면 어쨌든 공격당한 거 같거든요?
예,
그런 공격, 죽음의 향기로부터?
예.
공격당했다기보단, 아, 그냥 이걸, 이걸 맡을 수도 있고, 이 냄새를 제가 지금.
일단 이름을 물어보자. 예, 예.
아니면 기침을 해서 최대한 안 마시려고 할 수도 있고,
음,
싸워, 싸워서 이- 이겨내고 나를 소개할 수도 있고, 그냥 깊게 들이마시고 이름을 물어볼게요.
She peers closely at you, a shrewd smile playing about her lips.
근데 이렇게 된 거, 진정한 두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두려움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Ave demore de mer galach.
뭐라는 거야, 이거?
뭐라는 겨?
이거, 엘, 뭔가 언어가 다른데요?
얘 엘프도 아닌데?
그니까요.
뭔 언어로 얘기하는 거니?
Never mind. I mistook you
신경 쓰지 말라고?
어, 다른 사람이랑 착각했대요.
for someone else.
어,
좋됐다.
싸우는 건가?
좋됐다. 아, 아니야, 아니야. 뭔가 그건 아니고, 뭔가 얘기를 했나 보네.
I am Radica, and you, you must be here for the same reason as I.
자긴 라데카고, 너도 나와 같이 같은 이유로 여기 왔겠지?
She pats the bouquet at her hip.
이러네. 뭐, 넌 너무 늦었어.
But you're too late. These roses are now mine.
어,
이 장미들은 모두 내 것이지.
Looks like we'll have to find some other way to keep you busy.
우리 뭐 나가라는 건가요?
싸우게 돼. 우리 바쁘게 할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다네요. 난 장미 근데 뭔지 모르고, 아, 그러니까 장미를 아마 저기 캠프에 가면은 장미를 가져와 달라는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네.
근데 그냥 여기 들어와서 어쩌다 만난 것 같은데.
<laughs>
음, 무슨 장미들 얘기하는지 물어보면은 빡대가리 취급하지 않을까요?
장비가 뭔데? 예, 예.
어, 넌 내 이목을 관심을 끄는군.
She bites her lip and leans in, close to your face.
어, 뭐야. 오, 가까이 온다고요?
As she whispers, her breath, faintly fragrant with a sweet
얼굴을 들이대요? 어머, 어머, 어머.
네.
honeyish smell, caresses your ear. You almost forget where you are.
어, 갑자기 여기 왜 왔는지 기억이 안 난대요.
I find you rather delicious.
음,
제가 맛있대요.
아까 귀를 핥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뭐야?
아, 잠깐만, 뭐요? 키스요?
어, 엉덩이 만지고. 어,
아니, 아니. 예? 예?
예?
어,
아, 이거, 이거 이렇게 대도, 아, 어차피 뭐 글이잖아요. 일 번, 일 번 가보죠.
그럼요.
Suddenly, her breath sours in your mouth. It is rank
그냥 냄새
어, 갑자기 이거 약간,
and watery, thick with the taint of death.
오지게 나봐요, 근데.
You try to pull away, but she is holding you
죽음의 냄새예요. 얼마나
와,
tight and hard.
심하면.
와, 입냄새가 죽음의 냄새.
You hear a low hum getting louder.
어, 병 걸리셨는데요?
어, 씨발.
Before you realize what's happening, winged insects
병 걸려.
아,
pop
이래서 아무나 뽀뽀하면 안 된다.
키스하고 <laughs> 병 걸리기.
They ricochet around your mouth, a wet, buzzing mass, more by the second.
이래서 아무나 뽀뽀하면 안 된다.
Suddenly, all at once, they start stinging you from inside.
게임이 아마 남자들이 하면은 이거 고를 것 같아갖고 일부러.
아, 일부러 그런 거네요. 저,
좋다. 병 걸렸다. <laughs> 음,
어, 강한 척 해봐요.
어,
삼 번.
삼 번은, 삼 번은 강한 척 하는 게 아니라요.
예, 예.
여기서 멈출 수 없지. 나, 당신은 힘을 뺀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그래요?
이건 진짜 뒤질지도 몰라요.
아유, 그래도 삼 번 해봐요.
The flies sting you and sting you and sting you.
그래요. 그 뒤지면 제가 죽지 뭐 제라마님이 죽나요?
After they completely spent, the witch releases
네.
Bloody delicious. Tell me, little man, do you know why the soil here is so very fertile?
못 망했네.
Do you know why it's the only place in Reaper's Coast where blood roses grow?
어, 여기가 왜 그 사신의 해변가 여기가 리퍼스 코스트잖아요.
네, 네.
여기에서 오직 여기에서만 블러드 로즈가 자란 이유가 뭔지 아니에요? 피해 장미.
음, 아, 일 번은 계속 하시는 건데요?
그냥 뽀뽀해주면 얘기를 더 해주는 거- 사람인가 봐요.
예.
이 번 하면 이 번 하면 어차피 싸울 것 같아서 일 번
일 번 가죠.
It's the
하겠습니다.
예.
corpses, darling. Blood roses only grow in soil rich with corpses.
어,
아, 시체에서, 어,
피해 장미는 오직 시체 위에서만 자란다고?
I'll need more roses soon enough.
아, 그래서 앞에 시체가 있네.
I already started with the last traveler who interrupted me.
어, 조만간 장미가 더 필요하다고?
Come, let's make next year's harvest a real
싸우네 어차피.
네.
아씨, 뽀뽀만 실컷 하고 결국 싸우네. 어, 어, 좋다.
어, 뭐야.
벌레 새끼들 나오네.
엄청 나오는데요? 애들 좀 센데요? 레벨 육이고.
어, 괜히 그런 병, 병 들어서 어, 블레스도 못 쓰는데? <laughs> 소스 포인트 다 썼는데?
아, 그래요? 아, 그거 블레스 제가 쓸 수 있어요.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억울하네요.
아, 근데, 아, 지금 쓸 수가 없네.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 스킬이 없어가지고. 예, 그냥 싸우시죠. 사 턴만 버티면 돼요.
아, 나도 우선 올라가야겠다. 자, 저도 고지대 좀 먹고. 아, 여기도 벌레 있네.
벌레가 좀 사방에 있어요.
아, 미친 거.
아, 그 여자는 튀었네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어디 있어요?
제가 바로 근접해서 붙여서 싸워버려야겠어요.
아, 그러네.
같이 다시 또 키스하시죠.
얍. <laughs> 아니, 질투하시나요? <laughs> 갑자기 자꾸 저보고 키스하라고. 어, 안 했는데. <laughs> 왜지? 왜 그러시지? 자, 위치 바꾸기. 좋아요. 너는 그리고 일로 뛰어 올라가자.
아, 뭐부터 잡지? 눈앞에 시체부터 잡아야겠다.
아, 이거 안 되네. 점프가 안 되네. 자, 일로. 어, 뭐야, 여기 사람도 있다. 언데드 메닷이래요.
그러니까 언데드가 지금 세 마리나 있어요. 아, 네 마리다.
어, 메닷이라는 애가, 어, 메닷? 메닷 어디서 들어봤는데? 아닌가? 언데드 메닷. 언데드 어디 있어요, 또?
언데드가 지금 세빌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이판 앞에 있고, 메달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하나 더.
블러디 코프스. 아, 그러네요. 어? 이판 왜 거기 있어요?
뭐, 뭐라고요?
이판, 이판 어딘지 아세요?
네. 이판 여기 있는데.
이판 왜 동굴 입구에 있어요?
동굴 입구 아닌데요? 제 옆에 있는데?
아, 아닌데요?
예?
<laughs> 움직여보세요. 움직여봐봐요.
아니, 움직이면 에이피 깎여서.
어?
뭐지? 뭔가 버그신가 봐요.
버그인가? 해, 해봐요. 해봐요, 이판 아무거나. 어, increase 됐네?
네.
<laughs> 뭐지? <laughs> 이 새끼.
뭐죠?
이 새끼 왜 원격, 원격 조정하지? 제 화면에서 원격 조정하시네요?
아, 그래요?
혼자, 네, 혼자 블루투스 켜갖고 멀리서 싸우는데?
오케이, 리코챗.
아니, 화살은 나가는데 사람은 여기 있네? 뭐지?
아, 버그 엄청나고요.
아, 이건 내 주변이라 이러면 안 되고. 내가 폭탄처럼 자살 폭공대처럼 달려 들어가야 되네. 저거 쓰려면. 그러면 우선은 그래, 피해는 피지. 그래, 우리 한번 징그럽게 싸워보자. 얘도 소서러일까요? 마녀도?
글쎄요. 소스... 근데 소설하겠죠, 뭐. 마법 쓰니까.
어, 그런가? 어이구, 아이고, 나도 달아네 이거. 괜히 샀어, 괜히 썼네. 자, 우선은 얘는 원, 투, 그렇지.
음.
메다 죽여버려야겠다. 어, 메닷 안 죽여도 되나? 꼭 안 죽여도 될 것처럼 생겼지 않아요? 메닷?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니요, 이미 아까 시체였어요. 처음 시작할 때.
오, 와, 진짜 막 팔 여기 통합시켜 놓은 거.
어, 뭐야. 뭐 어디서 쓴 거야, 방금?
크롤링 티스? 어, 고양이한테 저거 쓰네.
우와.
도망간다. 아, 뭐야? 아니, 이판 없는데 여기 허공에다가 칼질하는 것처럼 나오네.
아, 그래요?
어, 내려왔다.
안 돼. 합성아 버텨.
아, 와, 데미지 왜 이렇게 세요, 애들이.
와, 언데드들 씨, 장난 아닌데.
그니까요.
안 돼. 아! 오, 이거 좀 센데요? 이게 제일 어려운데요? 보이드 드래곤보다 더 센데요? 여기 지금 왔으면 안 되는 느낌이 좀.
음, 아, 애들 레벨이 높아서.
네, 아까 보이드 드래곤보다 압도적으로 센 애들인데 좀 일- 이른감이 없잖아 있다.
음, 일단 싸워보죠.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아, 제발.
와,
아, 아, 저, 지, 지, 지져졌다. 이 새끼. 힘들게. 물만 까자, 이걸로. 그렇지. 얘 치고. 오케이.
어, 저 왜 이렇게 세?
아, 제라마님 탱이 진짜 잘 되네요, 근데. 어, 안 돼. 아, 나 스턴 당해서 그대로 다 넘어갔다.
안 돼. 저도 병 걸렸어요.
<laughs> 이거 진짜 볼 때마다 웃기네, 씨.
음,
어, 갑자기 속상해.
아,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뭘 잡아야 되지?
이판 심지어 얼굴도 없네.
일단 얘는 안 되고.
안녕, 난 이판이야. <laughs> 난 너희가 싸우는 걸 바라보고 있지. 여기 싸우고 있어. <laughs> 원격조정 오졌다.
음,
아, 힘들게 했는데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아, 우선은 마녀 잡으면은 벌레들은 다 죽을 것 같은데. 아, 아, 안 돼. 제발 버텨, 소환수.
어, 버텼어, 버텼어.
오케이. 우선 토템 박아야겠다. 딜 넣으려면 둘 다 시체니까. 우선 얘네가 불에 좀 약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자, 여기 토템 하나 받고. dimensional 볼트로 얘 끝장내야겠다. 죽어라! 오케이, 오케이. 다 끝났다. 다 끝났지?
오케이, 하나 잡았고.
뭐야? 아, 이판 데미지 받을 때마다 화면 이동되네. 아, 씨. 좋됐다. <laughs> 자꾸 반짝반짝거리네.
음. 아, 얘 끝까지 안 가네.
이게 소서러면, 아니 제가 생각한 게 왜 소서러 좋겠냐면, 그럼 메이저 한번 다 깠을 때 혹시 펄지로 영혼 빨아먹어도 되나?
음,
그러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어, 괜찮겠네요.
오, 잡았거든요?
Encourage 한번 하고.
폴즈원드 있으니까 네 번 쓸 수 있는데 한번 보스들한테 써봐야지. 오, 나이스요. 제발 내 턴 나와. 근데 세벨.
어, 이거 다 잡겠는데요?
네. 아, 고양이 턴이네. 고양이 할 거 없는데. 나 얘 잡아야겠다. 가자. 한 대, 두 대. 그렇지. 아, 오, 세빌하는 세빌만 집중 공격하는구만.
세빌 제가 회복시켜줄 수는 있습니다.
네. 와, 내 턴 더럽게 안 온다.
어, 매혹 걸렸어요. 헐.
오, 어?
소환수, 어, 안 돼.
배신한, 배신하네.
저기요?
오, 와, 도발을 저기에다가 좆됐다.
와, 큰일 났다.
내 소환수를 내가 치게 생겼네. 큰일 났다. 오씨, 난리 났는데? 세빌 죽겠는데?
아, 잠깐만요. 아, 제가 공격을, 뭐야.
왜요?
이판이, 아, 지가 먼저 스킬 썼어요.
이거 뭐예요? 또?
소스, 소스 마법 썼어요.
아, 이거 도발당해서 자동으로 썼나봐요.
네, 그러니까요. 아, 이거 그냥 이거 잡아야겠는데요?
오,
소환수 잡을까요? 안 그러면 세빌 조종 못하세요.
그래요?
지금 세빌